딜러가 거짓말하는 것 같으세요? 자, 중고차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한국자동차평가 라도현입니다. 자, 이번에는 스파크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파크는 경차죠. 자, 경차는 자동차 종류 중에 가장 감가가 적은 차량입니다. 자, 그 이유는 소비자의 니즈가 은퇴하신 분들부터 자동차를 처음 가지는 분까지 모두 다 아우를 수 있는 차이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원래 신차 가격부터가 크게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에 대비한 감가율이 굉장히 적은 편입니다. 마찬가지로 사고 감가도 좀 적은 편이고요. 자, 그럼 이렇게 소비자의 스펙트럼이 넓은 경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스파크 차량의 도어가 교환됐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어는 방청 처리 요소인 실링의 상태와 함께 더불어 체결 볼트의 상태를 확인합니다. 도어 실링의 상태를 확인합니다. 스파크 차량의 도어 실링은 두께와 폭이 매우 얇으므로 눌렀을 때 손상될 수 있으므로 주의하시고, 두께와 폭이 균일하고 모양이 전체적으로 고르게 나타나는지 확인합니다. 스파크 차량의 경우 경차의 특성으로 인하여 도어의 두께 자체가 얇으므로 사고가 나서 교환이 될 경우 필라까지 함께 손상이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필라의 상태를 주의해서 보고, 도어 교환은 볼트의 풀린 방향과 조임 방향으로 상처가 나는지 확인하여 교환 여부를 판단합니다.